우리 여전대원들이 이렇게 찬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오늘 일부 예배 때는 우리 신성일 집사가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그렇게 자원해서 찬양을 했는데 얼마나 잘 불렀는지 그 마치고 나가는데 우리 신성일 집사를 보고 성도들이 하나같이 눈물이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이 부 예배 때도 우리 여전대원들이 행복이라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찬양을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찬양을 들으면서 우리 온유 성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포항이 우리보다 훨씬 은혜의 도시인데 여러분 포항의 육십 퍼센트 교인들이 요즘 모이지 않는데요. 그런데 오늘도 우리 일부 예배 때, 어, 교인들이 지금 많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꽉 찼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위드 코로나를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평소에도 우리 교회가 많이 나왔지만 오늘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일부 예배 때 이만큼 나왔으니까 이 부 예배 때 이만큼 나왔 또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고 또 스스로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빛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는 대림절 이 두 번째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대림절이라는 말의 뜻은 도착하다, 출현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대림절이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다, 도착했다, 예수 그리스도가 출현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바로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를 우리는 대림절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게 삶 속에 우리 속에 있어야 되거든요. 내 마음이 슬퍼요. 우리 중에는 외로운 분들도 있습니다. 은퇴하시고 나이를 드시고 또 자녀가 없고 또 우리 중에는 병중에, 우리 중에는 또 자녀들이 연약한 가운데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삶이 피폐해요. 연약합니다. 어, 시편 사십일 편에 있는 말 그대로 빈약한 자로 오늘도 우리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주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내 외로움 속에, 내 마음이 어두운 가운데 있는데, 슬픈 가운데 있는데 그 주님이 내 마음 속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내가 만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때야 돼요? 내 마음이 희망과 소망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져야 되고요. 우리의 생활에 낙오, 절망, 피폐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오셨으니 내 삶이 조금 윤택하고 좀 뭔가 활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한 우리 온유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많이 힘들게 하지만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여러분 새로운 소망과 희망이 여러분 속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우리는 함께 예배 자리에 또 함께 교제하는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정책 당회하면서 우리 장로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눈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 온유재단에 우리 성도들이 열심으로 애쓰고 애써서 비전센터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 비전센터 일 층에 카페의 문이 닫혀진 지가 이 년이 되었고요. 저 사 층의 넓은 홀에 식당에 우리 성도들이 서로 반찬을 나누고 그리고 떡을 나누면서 교제해야 되는 시간들이 있어야 되는데 저곳에 문이 닫혀진 지가 벌써 이 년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북적거려야 돼요. 영아실에 우리 아이들이 우는 소리로 가득 차야 되고요. 제가 이제 설교하면 우리 유치부실에 아이들이 막 쿵쿵 뛰는 소리가 제 귀에 지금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안 좋은 게 아니라 기쁜 거예요. 우리의 아이들이 하나님의 집에서 저렇게 즐겁게 뛰어논다. 그러다가 머리 받쳐가지고 깨지고 피도 나고 그러면서 울기도 하고, 그리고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주여 하는 외침의 소리가 하나님의 제단에 가득 차게 돼야 되고요. 그리고 성도들이 카페에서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가 하나님의 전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하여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년 동안 카페의 문이 닫혀졌고 성도들은 겨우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의 자리에 있다가 구름대같이, 여러분 케이티엑스 울산역에 승객들이 내리면 무엇이 그렇게 바쁜지 바쁜 걸음으로 떠나가듯이 우리는 성도들의 손도 한번 잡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는 안타까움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지요. 우리는 with 코로나로, 그래서 우리 오늘도 성도들이 더 많이 나오셨는데 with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는 함께 더불어 이제는 새로운 어떤 희망을 가졌는데, 아, 또다시 오미크론이라는 또 듣도 보지도 못하는 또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는 또 위축을 받습니다. 오늘 일곱 시에 서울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제일 먼저 던진 말이 뭐냐면 고생이라는 말을 했는데, 여러분 with 코로나 함께 하기를 원해서 예배의 자리로 많이 나오실 줄 알았는데 서울에 있는 성도들이 일부 예배 때 오미크론이라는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성도들의 숫자가 지금 많이 텅 비었다, 이렇게 하시면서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자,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탄의 계절은 우리에게 도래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성탄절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망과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만날 우리 성탄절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좀 힘드시더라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조금 어렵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쁨으로 만나는 은혜가 우리 온유재단의 모든 성도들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연말 이 한 해가 저물어 가는데 이 금년 한 해 동안 여러분에게 무슨 기다림이 있으셨습니까? 누군가를 기다리는 성도가 우리 속에 있을 것입니다. 멀리 떠나갔던 내 자식이 나를 만나러, 그래서 부모는 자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쓰러진 내 엄마가, 쓰러진 내 아내가, 쓰러진 내 자식이 일어나서 현관문을 열고 아들아, 아니면 또 아버지, 그러면서 다가올 그런 어떤 기다림을 가진 성도가 우리 속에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다림 속에, 아니면 우리 중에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성도도 있습니다. 올해는 이 해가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내 가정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딸이 고시를 쳤는데 합격이, 합격의 기쁨의 소식이 우리 가정에 있기를 원하는, 결혼한 자식이 잉태했다는 기쁨의 소망의 소식을 우리에게 주기를, 아니면 여러분 사랑하는 애인을 가졌습니다. 아빠, 나도 이제 애인이 생겼습니다. 나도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하는 어떤 기쁨의 소망을 듣고 싶어하는 성도들이 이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기다림과 소망이 있는 성도 여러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구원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고 어려우면 여러분 그들은 눈을 들어 산을 보았어요. 그, 그들이 바라보는 산은 시온산이었어요. 산이 아닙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성전입니다. 제가 우리 현대 삼 단지 삼성아파트 심방 가서 그 삼성아파트 로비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 교회 종탑이 보여요. 현대 삼 단지 여러분 창문으로 이렇게 보면 우리 교회 종탑이 보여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들은 눈을 들어 시온, 그러니까 성전을 봤어요. 여러분, 그 성전을 바라보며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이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니 주여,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내가 소망을 가지고 성전을 봅니다. 주님을 봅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자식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소망이 이 한 해가 저물기 전에 주님을 바라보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우리 주님으로 통하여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럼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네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첫째는 흑암에 비추는 빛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금 역사는 뭐냐면 바벨론으로 망했습니다. 남쪽 유다는 바벨론으로 망하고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로 인하여 망했습니다. 여러분, 앗수르는 바벨론으로 인하여 멸망하게 됩니다. 바벨론은 세계를 지배하여 그렇게 강한 앗수르를 무너뜨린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무너뜨리십니다. 왜? 바벨론이 교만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을 페르시아라는 나라로 그 바벨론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근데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얼마 가지 못해요. 페르시아라는 나라는 그리스로 인하여 멸망을 당해요. 그럼 그리스가 그러면 왕성하느냐? 그리스도 얼마 가지 못해요. 그리스도라는 나라도 로마에 의하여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역사는 여러분 또 또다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미국이란 나라, 중국이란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하나님은 미국도 중국도 무너뜨리게 되는 거지요. 자, 이런 여러분 역사 속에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습니다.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희망이 있으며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사야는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가 뭐냐면 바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 그 메시아로 통하여 우리는 어둠이 아니다. 이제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우리는 소망을 가질 것이다 하는 메시지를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면 히브리 성경에는 이 접속사를 쓰고 있어요. 그러나 부사를 쓰고 있어요. 근데 우리 성경에는 지금 개역 성경엔, 제 개역 성경에는 그러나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나 흑암이 없으리로다. 어둠이 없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에게 고통과 힘, 억압을 주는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메시아로 통하여 우리에겐 빛이 도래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일 절을 보시면 지명 이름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지명이 뭐냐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으로 그들이 이제 광야를 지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땅을 분배를 받아요. 땅을 분배로 받았는데 이 스불론 지파와 그리고 여러분 납달리 지파가 얻은 땅이 어디냐면 갈릴리 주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성지순례를 가보면 갈릴리 땅은 너무너무 푸르거든요. 하, 요단강이 갈릴리 바다가 있으니까 그 생명이 살아 넘쳐요. 그런데 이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얻어진 그 갈릴리 지역은 안타깝게도 헬몬산이 바로 그 위에 있어요. 우리가 그 헬몬산 중턱에 가면 시리아 경계 이렇게 국경선이 있습니다. 철조망이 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무슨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면 외세의 침략을 제일 많이 받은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은 무엇입니까? 고난이 있는 땅입니다. 고난이 많은 땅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들, 고난과 억압 속에 살아가고 있는 스불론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납달리 땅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아, 너희들이 외세의 침략으로 고난 속에 있는 너희들이 어둠이 이제는 아니다. 이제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너희들은 새로운 빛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우리가 남들로 통하여 고난을 당한다, 우리는 그런 고난이 없는 걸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마귀의 역사, 죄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는 고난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이 지파를, 이 지파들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여 주셨듯이, 사랑하는 성도여, 세상에 어떤 고난이 여러분도 속에 있다 할지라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속에 영접하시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슬프다, 하, 나는 안 돼, 나는 절망이야, 우리 가정은 희망이 없어, 이것이 아니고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셔서 여러분 그 은혜가 여러분 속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보실까요? 마태복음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빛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고 그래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추리를 지금 보고 계십니까? 본당에 있는 추리도 추리지만 밖에 여러분 우리 십자가 밑에 여러분 현관에 내려져 있는 여러분 아름다운 추리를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언제 봐야 될까요? 어두운 땅, 밤이 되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고요하게 잠을 잘 새벽에, 수요일 저녁이나 주일 새벽에 나오신 성도들은 그 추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은 보게 될 것입니다. 어두운 밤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고요하게 자는 밤. 그러나 성전의 저 십자가의 불빛 밑에 성탄을 우리에게 보고 보여주고 있는 추리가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위로의 말씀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노라. 그러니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우리가 그런 아름다운 빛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즐거움이에요. 회복된 즐거움이라 그렇게 말해요. 자, 여러분 오늘 여기 삼 절 시작하는 삼 절을 시작하다 보면 창성하다라는 단어가 나와요. 여러분, 자식이 자식을 낳았어요. 옛날 부모들은 저희, 저희들은 칠남매 아닙니까? 그런데 다른 집에는 열두 남매도 있는 집도 있고요. 옛날에는 다 자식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자식이 자식을 많이 풍성하게 낳았어요. 그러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됩니까? 그 가정이 가문이 창성하다 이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뭐냐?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창성해야 되는 거지요. 여러분, 지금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리라. 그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에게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창성한다. 지금은 창성할 수가 없거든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무슨 창성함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너희들에게 창성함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어가 나옵니다. 무슨 단어가 나오느냐 하면 즐거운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다시 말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노예 생활하는데 무슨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구원의 은총을 받은 백성들에게는 기쁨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헬라 어, 히브리어 원문에서 이 즐거움은 뭐냐면 그냥 즐거움이 아닌 게 그냥 시 그냥 이렇게 시 웃는 즐거움이 아니에요. 여기 나오는 즐거움은 춤을 추면서 너무 기뻐서 견딜 수 없어 가지고 춤을 춰야 되는 그런 즐거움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즐거움은 두 가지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농사로, 농사의 수확의 기쁨입니다. 농사의 수확의 기쁨입니다. 어제 저희 우리 그 소연이 부모님이 여기 오셔서 저하고 식사를 같이 했어요. 근데 이제 그 학교 교편을 잡고 계시는데 시간이 나면 학교에서 퇴근하면 무조건 이제 그 산에 있는 그 텃밭 그 오백 평에다가 농사를 지으셔요. 그걸 수십 년 동안 하셨기 때문에 농사를 잘 짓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사돈이 그렇게 말했어요. 농사를 짓고 수확을 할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옛날 저희들이 어렸을 때 농사를 지었습니다. 가을 거지를 합니다. 여러분, 가을에 가을 거지를 해가지고요, 마당에 크다란 두지가 있어요. 여러분, 그 두지에다가 나락을 갖다 붓습니다. 여러분, 그 나락을 부을 때 그 농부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 고난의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수확의 기쁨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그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자유의 땅으로 메시아로 인하여 그들은 이제 구속이 아니라 자유의 땅으로 살게 될 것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곳에 농사를 지었어요. 가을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추수를 거둬들입니다. 그때 농부들의 기쁨이 있듯이 지금은 우리가 그런 이제 봉급을 이제 우리 봉투에 뭐 안 받기 때문에 그런 기쁨이 없는데, 현대중공업에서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했어요. 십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이제 사무실에서 봉급을 줘요. 봉투를 줘요. 그럼 우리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들이 한 달 동안 일하고 봉투를 받았을 때 그때 주어지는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쁨을 누리게 된다 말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쁨이 뭐냐면 노획물입니다. 전쟁에 했는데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승리해가지고 그 적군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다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전쟁이 이기면 땅도 내 것이 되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도 내 것이 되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금은부치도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이겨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사 절 여러분 보시면 중간에 보시면 미디안의 날과 같이 그렇게 말해요. 이게 뭐냐면 사사기 칠 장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사사 누굽니까? 기드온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군사 얼마? 삼백 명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숫자입니다. 삼백 명의 숫자로 미디안의 사람들 군사 몇 명입니까? 십오만 사천 명입니다. 삼백 명의 군사로 십오만 사천 명을 전쟁에서 이겼다는 거예요. 왜? 구원자 되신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의 연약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내게 있음을 믿고 그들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했어요. 삼백 명이 어떻게 십오만을 대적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그 미디안의 군사를 무너뜨리는 기쁨을 누리게 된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시면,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는 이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기쁨이 우리의 삶 속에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우리가 누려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신 이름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아들입니다. 자, 여러분 성경 육 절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읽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그러니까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아들의 이름은 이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네 가지로 우리가 그 이름을 나눌 수 있겠는데요. 첫째가 뭐냐면 기묘자 모사입니다. 기묘자란 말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 기이하다, 너무너무 기이하다, 그리고 오묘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혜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후예들이니까 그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이큐도 높고 지혜롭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은 지혜롭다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 보시면 예수님께서 열두 살에 성전에 유월절을 맞아서 성전에 올라갔어요. 그 예수님의 부모들은 이제 사흘을 내려옵니다. 그런데 오다가 보니까 아들이 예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서 성전에서 누구를 찾았느냐 하면 그 방백들과 율법학자들과 그 성경을 토론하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 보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지혜롭다고 생각한 그들의 박사들, 방백들, 그러나 그 나이 많고 평생 동안 성경을 연구한 그 율법학자들과 어린 예수가 토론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잖아요. 그만큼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는 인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지혜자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묘자, 모사라는 말 속에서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주님의 이름은 뭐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장로님, 집사님들이 배를 만들잖아요. 여러분, 우리 여기 일산 바다에 이제 중공업 안에 있는 배를 보세요. 여러분, 그게 작은 배가 아니에요. 그 배가 삼십만 톤.
아, 여러분 그 삼십만 톤 그 배 크기를 우리는 보잖아요. 근데 그걸 여러분 조각조각 만들어 가지고 딱 붙이니까 큰 배가 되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이 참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굴을, 우리 현정화 성도님이 있습니다만은 이, 이 토목공사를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잘해요. 여러분 이 토목공사를 해가지고 굴을 뚫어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굴을 딱 뚫었는데 여러분 그 굴이 딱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세요. 도로 보세요. 굴, 저는 그런 걸 굴을 지날 때마다 참 능력 대단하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능력 대단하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미약해요. 독감 하나, 우리는 독감을 고칠 수 있는 약이 없어요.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제거할 수 있는 백신은, 그 백신은 우리의 면역성을 만들어주지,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애는 약은 우리 인간이 만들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뭡니까? 약한 존재입니다. 미약합니다. 여러분 우리 뭐 똑똑하다고 어깨 힘 주시고 뭐 큰 소리 칠 우리는 못돼요. 우리는 병 앞에 암이라는 병 걸리면 꼼짝 못해요. 다시 말해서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 인간은 모두가 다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전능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의 이름 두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그 동등됨을 우리 주님은 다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과 똑같이, 왜? 우리의 고난 속에 역사하시기 위하여. 그래서 두 번째, 그 하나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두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존하신 아버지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영원할 영자, 길영자, 여러분 존재할 존자, 영원히 존재하시는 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또 영원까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우리 또한 하늘나라 천국에서 영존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름은 평강의 왕입니다. 평강. 이 땅은 죄로 말미암아 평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 땅에 평화를 위하여 오셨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네 번째, 이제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단락은 무엇이냐면 위로입니다. 오늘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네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은 바로 위로의 예수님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찌하여 사람은 많은데 왜 우리 사람들이 왜 그렇게 고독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홍수가 나면 생수가 없듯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는 고독하게 외로움 속에 살아가는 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온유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삶이 외롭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여러분 삶이 곤고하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 자신을 위로하시기 위하여 오신 우리 주님이 여러분 속에 있으심을 믿으시고 그 주님으로 통하여 위로받으시고 그 주님 때문에 행복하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그러므로 제가 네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그 주님을 믿는 성도인 저와 여러분, 자, 여러분께 제가 질문을 드리고 설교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들이여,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총으로 기뻐하고 사십니까? 여러분들은 죄의 정죄로부터 자유하시고 그렇게 생활 속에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오늘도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주님 안에서 참된 위로를 받으시며 나는 아니야, 나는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나는 행복한 자이야 라고 그렇게 인정하시며 감사와 기쁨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답하시고, 아니면 나는 아니라고 판단이 되시면 회개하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여러분 삶 속에 영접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활기차시고 소망으로 가득 차시고 외로움이 아니라 기쁨이 여러분 삶 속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